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두찌로그의 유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교살을 빡 할 수 있는 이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애교살 메이크업은 중안부가 길면 그걸 보완해주기도 하고 되게 얼굴에 입체감을 주면서 훨씬 더 생기를 주기 때문에 저는 요즘 무조건 이 애교살 메이크업에 힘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와디즈 펀딩을 진행 중인 이브 비건 인증을 받고 동물 실험 금지 등 20대가 선호하는 클린 뷰티의 차별성을 갖고 있는 이 트윙클렌의 슈퍼펜슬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쓴 이유는 엄청 부드러운 텍스처에 유지력이 정말 좋아요. 워터프루프의 24시간 지속력 효능 임상 실험도 완료하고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해서 예민한 눈가에 바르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총 6가지의 전 색상을 오늘 다 가져와 봤어요. 1호는 블랙에 펄이 들어가 있는 색상이고 2호는 고급진 브라운 색상이에요. 그래서 1호랑 2호는 아이라인에 쓰면 좋은 색상이고 3호는 브라운에 펄이 들어가 있는 색상이라 부드러운 아이라인을 원하시면 이 색상도 좋고 또 음영 섀도우로 써도 좋아요. 4호는 3호보다는 조금 더 밝은 브라운이에요. 약간 골드 브라운 느낌이라 이것도 저는 섀도우로 쓰면 이쁘더라고요. 5호는 밝은 로즈 골드 색상이에요. 얘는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통통하게 보여주는 색상이고 마지막 6호는 핑크 색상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라서 애교살에 발라도 너무 이쁘고 섀도우로 발라도 이쁘더라고요. 발색도 또렷하고 밀착력도 정말 좋아요. 저 손목이 빨개지도록 눌렀는데도 손에 묻어나지가 않더라고요. 물에 닿아도 지워지지 않고 문질러도 번지지 않았어요.
제가 오늘은 이 제품들로 애교살 메이크업을 해본 건데 오늘 이 메이크업 튜토리얼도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섀도우 발색과 아이라인 지속력을 위해 저는 항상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있어요. 쿨 톤 베이스 섀도우로 찰떡인 아멜리 발레리나를 눈두덩이에 깔아줍니다. 이제 트윙클렌 4호로 쌍꺼풀 라인에 섀도우를 해줄 거예요. 이거 음영 주기 딱 좋더라고요. 펜슬 타입에 발림성도 부드러워서 이 부분만 음영 주기 너무 좋아요. 스모키가 되지 않고 깔끔한 섀도우를 원한다면 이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2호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저는 너무 강한 색상은 어울리지 않아서 부드러운 브라운 색상을 선호하는데 이건 제가 딱 원하는 색상이었어요. 3호로 이제 아이라인을 한번 풀어주고 애교살 음영도 줄 거예요. 애교살은 한번 쓱 그으면 인위적일 수 있으니 꼭 손으로 잘 펴발라주세요. 이제 5호로 애교살을 밝혀줄 건데 밝은 살색의 색상이라서 애교살에 발라주면 진짜 오동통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4호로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너무 어둡지 않은 색상이어서 삼각존을 채워도 전혀 눈매가 답답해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 마무리 6호로 애교살에 포인트를 밝혀주고 눈두덩이에도 펄을 주면 이게 바세린광을 뿜뿜 해줘요.
그리고 이게 수분이 날아가면 제품이 굳어서 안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꼭 뚜껑을 잘 닫아주셔야 하고 점점 이 심 끝이 뭉툭해지잖아요. 얘는 안에 이렇게 샤프너가 내장되어 있어서 닦아서 쓰면 더 정교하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